여기는 몰운대입니다. 몰운대. 지금 시각이 한 8시 반쯤 됐을까요? 맨발 걷기 하러 왔어요. 맨발로 걸어갑니다. 요거 지나고 숲속에 가면은 맨발 걷기 하는 좋은 길이 나옵니다. 지금 시각이 오늘은 5월 14일 한 8시 반쯤 됐을 거예요. 옛날에는 이 길도 이런 길은 완전 곡소리를 하면서 지나갔는데 지금은 아주 여유롭게 잘 가고 있어요. 아, 산이 요즘은 전부 다 연두연두 해가지고 눈도 맑고 심호흡을 하면 풀냄새도 너무 좋고 그래요. 아침에 <clears throat> 남편 출근시키고 같이 내려와가지고 저는 산으로, 남편은 일터로 갔어요. 아침부터 라이브 하려 했는데 여기는 버퍼가 심해가지고 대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대체를 한답니다. 아, 이런 길을 어떻게 맨발로 걸어갈 수 있을까? 처음에는 참 신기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가고 있어요.
내 발 좀 이쁘지 않나요? 우리 영감은 자꾸 내보고 무슨 발이라 하는데, 여자 발이 뭔 그래, 이 무슨 발처럼 맨발 쪽대 어디 좀 보이지 마라 하는데, 이런 데 오면은 심호흡이 저절로 나와요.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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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아요? 조련 수영선수 있었죠. 저 앞에가 선창이라는 방파제인데 여기서 일본 대마도까지 수영하던 그런 곳이랍니다. 저기 맞은편에 저기가 선창이라는 방파제거든요. 여기서 일본 대마도까지 조련 선수가 출발했던 장소예요. 저기 앞에 저기 선창이라는 곳이 있는데 저기 있어요. 아, 풀냄새 좋다 요즘. 쉬엄쉬엄 걸어서 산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산이 이래요. 요 걷는 길이 이렇답니다. 여기 산은 개인 땅이에요. 개인 땅인데 그분이 사하구청에 기증을 하셔가지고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사하구청에서 관리를 한답니다.
여기 몰운대라는 곳이 본래는 개인 땅이었대요. 그분이 사하구청에 기증을 부산시에 기증을 하시는가 사하구청에 하시는가 관리는 이제 사하구청에서 하고 있답니다. 여기로 올라가도 되는데 여기는 흙길이 잘 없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흙길이라서 올라갑니다. 발바닥이 찹찹해. 경상도 말로 찹찹해. 느낌이 좋아요. 찹찹하다는 말 무슨 말인지 알아요? 시원하고 느낌이 좋다는 말. 경상도 말로. 흙이 찰싹찰싹 소리가 나잖아. 내 발 무슨 발 같나요? 무슨 발 같나요, 내 발이? 아, 전부 다 초록초록 연두연두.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새소리도 울고. 저는 여기서 오늘 이 산속을 헤매면서 만보를 채우고 가겠습니다. 아, 버퍼만 안 생기면 소통하면서 가면 재밌는데 대화가 안 되더라고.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아, 새소리, 까마귀 소리가, 까치 소리가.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